변덕스러운 날씨가 비까지 뿌리는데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?
예천 재해 때 물에 잠긴 고추밭이 있어요. 고추 농가가 완전. 그러니까 물에 하우스도 폭삭 잠기고 노지 고추밭도 잠겼는데 그 고추는 한번 물에 잠기면 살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다 죽었거든요. 근데 그 고추밭 정리를 못하고 계세요. 어르신들 노부부 두 분이서. 그래서 저희 미래농업 청년 경영인회에서 이 청년들을 모이라고 했는데 과연 몇 명이 모일지.
찾아간 곳은 농장에서 차로 30여 분 거리에 있는 한 농가. 이번 장마에 큰 피해를 입은 곳입니다.
이 고추밭은 지금 보면 우와 완전 진짜 다 죽었죠, 고추가.
봄부터 정성 들여 키운 고추인데 수확을 앞두고 폭우로 잠겨버린 겁니다.
비가 와가지고 지금 걱정이네요. 주영이? 주영아, 나 혼자 있어. 아, 근데 비가 와가지고 다들. 그치? 아, 그래가지고 나 지금 걱정이다 지금.
점점 빗줄기까지 굵어지니 정말 걱정입니다.
그냥 비가 와가지고 다음에 뭐 기회를 잡아야 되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
그 순간 등장한 차량 한 대. 누군가 온 모양입니다.
와, 진짜 그래도 한 명이라도 와서 다행이에요. 짜잔, 누구실까요? 회장님 맞죠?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모임의 회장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과연 이제 우리 둘이 해야 될지 더 올지 나 모르겠다 진짜. 어떡해, 겁나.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?
아, 갑자기 비가 오네, 나?
이 정도면 나는 일하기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. 그리고 꼭, 아, 그런가?
여기서 더 안 오면 돼요. 네. <laughs>
여기서 더 안 오면 약간 이제 좀 땅이
다행히 동료 한 명은 왔으니까 우선 일을 시작해 보는데요.
내가 알기로 그래요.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여기 완전 다 잠겼어. 하우스까지 다 잠겼었어요. 기석이다. 반가워. 기석아, 진짜 고마워. 진짜 나 진짜 눈물 난다. 진짜 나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 하고 있잖아. 아, 진짜 완전 감사 감사 진짜. 내가 아는 언니 친정이더라고. 그리고 지난번에 저 안에 하우스 고추 다 따주고 이번에는 요거 고추대 뽑아주고. 안녕하세요. 요 정도 비는요 더 시원해서 좋아요.
아, 겁이 나가지고 빨리 이거 뽑아만 놓고 가지 뭐.
여기가 다 저그랬어. 물이 다 찼어.
아, 아유, 어떡해.
그러게.
거기 좀 찼죠. 이건 찼지.
그렇게 하우스게 다 들간다.
그니까.
고추가 다 묻히는데 뭐.
그니까. 저는 막 이 빨간 게 아까워가지고, 아, 참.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또 더 붉었네요.
그때는 조금 덜 붉은 것도 있고. 뭐.
어, 왔어? 아, <laughs> 또.
안 지게.
아.
단일이 안 지게.
비가 와가지고 더 시원하네 뭐. <laughs>
지아 씨의 걱정과는 달리 약속한 인원 전원 참석. 서둘러 작업을 시작하는데요. 비 때문에 걱정을 했지만 오히려 땅이 부드러워져서 작업도 수월해졌습니다.
사람 많으니까 진짜 좋다.
나 혼자가 아니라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길을 찾고 싶은 지아 씨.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젊은 농부들 모두 그 뜻을 함께하는 친구들입니다.
그래도 어머니 뚝딱했습니다.
저 안에 물 안 빠져.
아니 중간에
완전히 그냥 죽탕이더만.
그래도 다 금방 다 뽑잖아요. 젊은 애들 한 5명 이렇게 오니까.
다 뽑지 뽑는 거.
그러니까 뽑는 건 금방 다 뽑고 옮기는 것도 옮겨놓고 갈라 그랬는데.
아니래, 안 옮겨도 돼요.
안 옮겨도 돼요?
경비대 가면 돼요, 경비대.
아, 아유, 힘드실까 봐, 안 그래도.
안 그래요.
자, 어머니 이것도 드시고. 네.
어르신 요거 하나 드세요. 여기 자리에.
아, 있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아, 후딱하네요.
네.
금방 끝나네.
저희가 또 하면
청년 농부. 청년 농부들이 모이니까 뚝딱 다 해결되잖아요. 그렇죠?
부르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.
비가 와도.
네,
우리 집은 왜 안 오는데?
응?
우리 집은 왜 안 오는데?
너희는 제 입었어? 제 입었어?
우리 집은 왜 안 오냐고.
<laughs>
우사가 이만큼 잠겼는데 왜 안 오냐고.
가볼게요.
안녕하세요.
네. 진짜예요. 나는 인정 못하니까.
가요,
고생하셨습니다.
나 주차 타야 돼.
아, 맞다.
각자 일을 하다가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나타나는 청년 농부들. <laughs> 꼭 영화 속 영웅들 같아 보이는데요. 이들이 만드는 농촌의 미래 기대가 됩니다.